충성! 안녕하십니까. 2023년 7월 3일 월요일 MC 부산독의 부산일보 하이라이트 one pick 출발하겠습니다. 충성! 오늘 제가 준비한 3pick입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28일날 민법 시행령 개정, 다시 민법 일부 개정 법률안, 행정기본법 개정 법률안, 그래서 만나이가 도입됐죠. 여기에 대한 외신의 반응입니다. 가디언, 나이로 인한 혼란 줄어들 것. 자, 국민에게 젊음을 선물했답니다. 1에서 2세 어려지자 부러운 반 흥미로운 반, 이런 표현을 쓰는데 외신의 표현이 재밌는 게 많네요. 나이상으로 젊어졌다. 영국 가디언, BBC, 미국 뉴욕타임스 등 주요 외신 등 만나이 통일법을 통해 한국인이 1에서 2살 어려진다는 점을 부각했다. 지난 28일 한국은 시간을 되돌려 국민을 젊게 만들었다. 누군가가 당신의 나이를 2년 줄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 상상해봐라. 재밌는 말이죠. 한국 정부는 시민들에게 젊음을 선물했다. 하룻밤 사이에 1에서 2세가 젊어졌다. BBC는 이날 한국인들 나이 세는 새로운 법에 따라 더 젊어진다. 태어나자마자 한 살로 간주한다. 옛날에는, 그러니까 그전에는 모의 자궁 속의 시간을 재는 전통적 나이 계산을 중지한 거죠. 폐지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폐지했다 나오는데 병역 같은 공무원 시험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그 자궁 속부터 나이를 재는 거예요. 여전히 유효한 거예요. 폐지했다라는 말은 틀렸어요. 일부 중지한 거예요. 일부 개정이죠. 그러니까 자, 1월 1일에는 무조건 1년을 얻는 시스템이었다. 이로 인해 12월 31일 날 태어난 아기는 1월 1일이 되자마자 2세가 된다. 매우 상세한 보도예요. 잘 안 해요. 하룻밤 사이에 더 젊어진 한국인들.
한국인의 기뻐하는 모습에 대해 많은 기사가 할애됐다. 내년에 한국 나이로 30세가 돼야 하는데 새로운 나이 시스템 덕에 2살 젊어졌다. 기쁜 사람들이 많죠. 저 역시 기쁩니다. 아직 40 되기 2년이 남았거든요. 다시 10대로 돌아와 행복하다. 20대가 말합니다. 2살 어려져 좋다. 나이가 들수록 사회적 계층이 높다는 한국의 위계 문화는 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처럼 외신은 나이에 관한 한국의 위계 질서 문화도 조명했네요. 위계 문화를 타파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 나이 개정. 한국 사람들의 행동에는 잠재의식적인 연령층이 있다. 예, 맞는 말이에요. 잘 안 해요. 알자지라 방송 카타르. 한국인들은 갑자기 왜 젊어졌을까? 예, 라는 제목이 한국에서는 누군가가 나이에 따라 사회계층에서 우월성을 주장하는 것이 매우 흔한 일이다. 나이가 들수록 더 존경을 받는다. 예, 일부 맞는 말입니다. 나이를 모른 채 의사소통하는 게 어렵다. 대충은 알아야 되죠. 맞아요. 맞는 말이에요. 외신들의 반응이 재밌네요. 어쨌든 간에. 예. 예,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픽은 간단한 건데, 결국 킬러 문항 미출제로 갔죠. EBS 연계 체감률 50%로. 목표는 이제 학교 공부 플러스 EBS만 하면 문제가 풀 수 있을 정도로 한다. 학교 교육을 충실히 받으며 EBS 연계 교재와 강의로 보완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적정 난도를 조정한다. 오케이. 자, 그러면 6월 모의평가는 아무 쓸모가 없는 거죠. 9월 평가원 모의평가에 출제되는 문항 유형을 수험생들은 면밀히 봐라. 그렇지만 혼란은 계속되죠. 1타 강사 세무조사. 자, 좋은 글입니다. 고립청년 K에게. 이 K라는 실제 인물의 사정과 함께 이 사람이 글을 썼네요. 정말 좋은 글이에요. 근데 정말 좋은 글이에요. 쭉 한번 읽어볼게요. 청년, 일할 의지, 삶의 희망 상실한 청년들. 맞는 말이에요. 버티고 살아남아 세상의 주인공 되길. 그 말밖에 해줄 수가 없어요. 존버해라.
어김없이 장마가 찾아왔다. 무탈이 잘 지냅니까? K를 처음 만난 토론의 뒤풀이가 벌써 8년 전, 8년 전에 K를 만났는데 K는 어떤 사람이냐? 부산의 어떤 국립대를 다니다가 이른바 인서울대학으로 편입했어요. 그래서 K는 현재 뭘 하느냐? 집에서 쉬는 중이랍니다. K의 근황을 들었는데 마음이 참 복잡했다. 자, 인서울 갔어요. 취준 생활을 했어요. 많이 돈은 드는 서울 생활을 했답니다. 코로나19 아르바이트 생활을 벌며 힘들게 살았다. 스펙보다는 이제 당장의 성과를 내는 경력을 선호하는 채용시장으로 변했다. 기업들 채용 인원 확 줄였다. 아예 채용문을 닫았다. 급기야 조그마한 그냥 직장에 말도 안 되는 처우를 받으면서 다녔다. 집에 오니까 어느덧 나이가 30이다. 몸도 마음도 지쳐서 번아웃 되었다. 주변의 성공 스토리가 부담스럽다. 주변 시선에 무겁게 느껴져 나를 가두기 시작했다. 여기서부터 고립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고립 청년이 되었다. K가 청년 무직자 NEET, 니트라는 말이 나왔다. 곧 은둔형 외톨이라는 말까지 붙여졌다. 팬데믹으로 고립 청년이 엄청 늘었다. 부산에만 최대 22,000이다. 생각해보자. 청년에게 대체 무슨 잘못이 있나? 고립된 청년을 경쟁에 나고자 인생의 패배자로 여기는 사회 구조가 모순덩어리 아닌가? 예, 맞는 말이에요. 100% 공감합니다. 자, 대학의 졸업자들이 어디서 무엇을 하는지 드러나는 거를 우리 대학은 사회가 두려워하는 거 아닐까? 그렇죠. 그러면서 대학은 계속 오래 해야 되니까. 맞는 말. 계속해서 자, 일자리가 부족해졌다. 4차 산업혁명이다. 일자리 대격변이 일어날 걸 알면서 70%가 넘는 학생이 대학에 진학하려 한다. 자, 그런데 반면에 미국의 대학원생을 가까이 관찰할 기회가 있었다. 그들은 왜 공부하며 앞으로 무엇을 할 것인지 명확하게 안 상태에서 치열하게 토론하는 모습이다. 그게 충격적이었다. 좋은 일자리를 찾아 떠나는 그들이 무척 행복해 보였다. 예, 맞아. 왜 공부하는가 그거를 잘 알아야 돼요. 대학 가서 취업을 위해 공부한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만들었죠, 우리나라가. 대한민국 경제력 세계 10위다. 근데 세계 행복 지수 한국 순위는 57이다. 부동의 1위 핀란드와 비교해서 57이다.
공부 잘하는 나라다 단순히. 그러나 행복하지 않다. 불평등 속에 청년이 행복하지 않은 나라, 청년이 될 아이가 태어나지 않는 나라의 미래가 과연 밝을까? 예, 0.78이죠. 부산은 0.7이에요. 합계 출생률이. 자, 수능 킬러 문항으로 온 나라가 떠들썩하지만 교육을 근본적으로 바꾸자라는 토론은 전혀 열리지 않는다. 정치는 더 태보했다. 어른들의 리더십은 찾아보기 힘들다. 어른들 지갑을 안 열어요, 요즘에. 지갑을 열어야 어른이 되는 거죠. 연구 용역 수행, 조례 제정 이런 거 뭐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근본적인 변화가 아니죠. 자, 힘들겠지만 이 글쓴이는 K에게 어떻게든 버텨라, 조금만 더 힘을 내보라 밖에 말 못한다. 존버해라는 말밖에 못하는 거예요. 각자 도생의 시대거든요. 정말 맞는 말이에요. 각자 도생의 시대에 잘 나타낸 거예요. 의대 입시 경쟁은 역대급인데 지원병원의 필수 의료진은 정말 부족하다. 이게 어떻게 해결됩니까? 예. 소아 응급 상황이 발생하면 75%는 운명에 맡겨야 되는 현실입니다. 청년들이 소수만을 위한 선진국, 응? 이런 게 아니라 행복 순위를 좀 올려달라. 개천에서 용날 세상을 좀 만들어달라. 자살률 부동의 세계 1위 같은 치욕이 아니라 행복 나침반이 돌려지는 그런 세계를, 대한민국을 만들어달라. 어쩌면 희망을 갖습니다. 건강한 이들이 숨어 있을지도 모른다. 내 손을 잡아줄. 자, 부디 어려움을 잘 이겨내시라. 다시 앞으로 나아갈 K 건투를 빕니다. 예. 존버밖에 말할 수 없는 이 대한민국 이 현실을 정말 반 페이지의 글로 잘 나타냈습니다. 오늘 길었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충성 감사합니다.